안녕하세요, 롤체선생 팡진입니다. 오늘은 아펠리오스 캐리 덱인데요. 아펠리오스 템은 구인수 피바에 죽검이나 무대정조를 주시면 되고요. 다리우스가 뜨기 전엔 세주아니를 넣어서 빌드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괴생명체가 잘 뜬다 싶으면 괴생명체 각각에게 아펠템을 넣고 쓰시면 초반 빌드업을 잘 하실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괴생명체가 안 뜬다 싶으면 초반에 바루스에게 아펠템을 주고 정찰대랑 구원받는 자 시너지 받으면서 빌드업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펠리오스는 초반은 잘 버텨서 칠, 팔 렙에서 아펠리오스 이성을 찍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피관리를 여유있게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볼망을 만들어 줄 거고요. 짜투리 템이니까 그냥 만들어서 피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부턴 템을 보면서 아펠리오스 템을 천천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펠리오스 템을 설명할 때 피바랑 구인수를 만들어준다고 했었는데 피바가 없다면 이제 그림자 정손을 대신 줘도 됩니다. 그 대신에 그냥 정손은 절대로 만들지 마세요. 그냥 정손은 피흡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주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까 초반에 뭐 괴생명체나 바루스로 빌드업하면 좋다고 했는데 뭐 괴생명체랑 바루스 둘 다 각이 안 보이니까 초반에 강력한 싸움꾼으로 빌드업을 했고요. 뭐 일단 리산드라가 이성이니까 리산드라한테 아펠리오스 템을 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산드라한테 어울리는 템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잘 싸우고 있죠. 없는 것보단 그래도 템 주는 게 낫다. 여기선 바루스가 나왔으니까 바루스를 쓰도록 할게요. 뭐 리산드라보다는 바루스한테 좀 더 어울리는 템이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빌드업 할 때는 뭐 뒷라인 딜템도 중요하지만 앞라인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앞라인이 없으면 딜템 효율을 제대로 뽑지 못합니다. 자, 여기선 아펠리오스가 초밥에 두두 등장했는데 검까지 들고 있죠. 이러면 빌드업 걱정도 없습니다. 바로 아펠리오스한테 템 만들어 주고요. 저 그림자 검은 이제 죽검으로 만들 겁니다.
일성 아펠리오스인데 생각보다 세죠? 이렇게 초반에 먹어준다면 굉장히 쉽게 피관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싸움꾼 빼고 어둠의 인도자 시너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크립에서 획득한 검으로 아펠리오스 주검 장착해줬고요. 초밥 아니고 크립입니다. 그리고 칠 레벨 좀 돌려서 어둠의 인도자 시너지 좀 찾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사 어둠의 인도자만 돼도 아펠리오스가 어둠의 인도자 시너지를 발동시키면서 생존력이 매우 올라갑니다. 그리고 애쉬 같은 경우엔 쇼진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림자 쇼진 좋고요. 굉장히 잘 이기고 있죠. 자, 여기서 아펠리오스 이성이 떠졌는데 굉장히 말도 안 되게 잘 풀린 판이에요. 이런 판에서 이제 삼성을 노리시면 됩니다. 저희가 reroll에 돈도 많이 안 썼고 아펠리오스 꽁으로 많이 줬기 때문에, 그리고 시너지도 많이 완성시켰죠. 그리고 삼성 노리기 위해서 이제 십 원에서 이십 원 정도 남기면서 reroll할 돈을 아껴주는 겁니다. 피 관리가 생각보다 잘 안 됐는데 그래도 이 정도 로비면 이 정도 피더라도 충분히 일 등 노릴만 하다 생각을 했고요. 쫄지 말고 천천히 reroll 돌리면서 아펠 삼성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롤체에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이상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주는 것만 자꾸 줘요. 뭐 이런 식으로 아펠리오스를 자꾸 퍼주죠. reroll도 안 돌렸는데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더 많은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때 삼성을 노려주면 됩니다. 아까 졌던 리븐 군단 덱인데 이제 안 되죠. 이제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모르데카이저가 단단하네요. 그래도 여기서 마무리. 여기선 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펠리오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펠리오스를 먹어줬습니다. 자, 여기선 다리우스가 나와줬는데 이러면 세주아니 빼고 다리우스 넣어서 하시면 되고요. 다리우스의 반각이 이 아펠리오스 덱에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다리우스를 세주아니 대신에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 괴생명체 덱 상대로 상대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라이즈를 최후방으로 둬서 어그로가 분산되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뛰죠. 앞라인을 먼저 녹이거나 아니면 라이즈를 반대쪽에 배치해서 어그로가 끌리게 한다면 후반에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전설의 출현.
자, 여기서 아펠로 삼성이 나왔어요. 이런 거는 바로 만들지 않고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바로 만들면은 어그로가 끌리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 드레이븐도 있는데 여기서는 한번 봐야겠네요. 그리고 저기 삼철갑이기 때문에 삼성 드레이븐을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웅장한 브금 하나 틀고 한번 보시죠.
아니 저희가 씨씨가 많은 조합이라서 드레이븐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녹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조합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이제 괴생명체랑 일 대일 남은 상황인데 여기선 이제 이렇게 앞으로 이 열 배치하면은 절대로 타겟팅 안 되겠죠? 일 대일 남은 상황에서는 괴생명체한테 오히려 배치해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더 말할 것이 없고 마지막 전투 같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삼성 아펠리오스 덱이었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